여긴가요?
저쪽에서
아, 오케이.
선택하신 주문 내용을 확인하시고 하단의 이용 방법을 선택해 주세요.
국물 더 주실래요? 나 못 잡아. 잡을 데가 없어.
여기 101번 나왔습니다.
국물 더 걸렸어.
여긴 지한이가
아니, 안효선님 어서 오세요. 안효선님 고마워요. 예.
쌀떡국이다.
<clears throat> 맨날 굶어가지고요. 속이 다 지금 잘못돼가지고 먹으면 배탈 나고 막 배탈 나고 그래요. 속에서 안 받아들여져. 그 장염 환자 같아요. 지금 뭘 먹으면 막 다 나와요 그냥.
아니면 빨리 드세요.
남들이 먹을 때 내가 5개, 6개, 7, 8개, 9개를 굶었으니까 두 번, 한 번 5개, 한 번 4개 굶었어. 체력에 마신 술이 영 안 좋네. 굶어서 장이 지금 장이 상처받았어. 장이 힘들어하는 것 같아. 그래서 내가 빵 좀 샀어. 피자빵하고 단팥빵하고 빵 5개 정도 샀어. 내일 아침에 먹어보려고. 빵하고 두유하고 먹으려고. 두유하고. 응. 굶고 나서 밥 먹으면 설사해요.
야, 시장 진짜 원래보다 많이 했다.
응. 음. 이거 빨리 먹어.
아니, 우리가 게임 하려고 그래.
한빈빠빠 고마워.
그치? 응.
낙타 고마워.
이제 어디 가서 그냥 해야겠다. 시간 때문에 빼야겠다.
죽을 드셔야죠.
나 오늘 여자 혼자 친정하잖아.
한죽. 아직 죽 먹을 만큼 내가 이렇게
그러면 버스 타고 들어가야 돼. 그러면
응,
상태가 나쁘진 않아.
되잖아. 그러면 이제 혼자 스크린 게임 하고 기다리다가.
응, 응. 그럼 이거.
그러니까 스크린 쿠폰은 다 있잖아.
응. 아, 그러면 되겠다, 야.
그 뭐지? 저거 시간 때문에 딱 좋아.
많이 먹었어.
내가 혼자 되잖아.
떨어진다, 이 자식이. 아우, 다 떨어져, 밑으로. 쌀 볶아서.
그래서 계속 이렇게 되더라고. 네. 조금 이렇게 해보니까, 아우, 괜히 그래가지고, 늘지도 않는 게임. 그리고 느는 게임이 아니야.
응.
그래서 자꾸 일이 뭐 막 치고 싶은 사람인데, 아, 거기 들어가면 다 짜증나 이러는 거야.
유빈스
응. 내가 그날 치고 안 그 수준이 비슷해야지.
응. 지금, 아니, 그게 지금 그 얘기가 벌써 막 갈까 말까 고민이잖아.
응.
아니, 우리 호주도 코트가 많아가지고 사람들이 나가기 싫지.
다 먹었어요.
나는 그냥 상대방이 더 싫어하는 게 보이니까.
그렇지. 근데 우리는 우린 그냥 표현 안 했지.
응. 음.
기분 좋구나. 그 사람들이 잘못하잖아.
그러니까 나도 유일하게 눈치 보면서 하는 그 게임 그거라서, 아, 이거 진짜 더러운 게임이다.
<clears throat> 자, 다 먹었어요. 이제 저 지하철 타고 망포역으로 갈게요. 수원 쪽으로. 예, 좀 종방할게요. 알았죠? 팟펫 동돈 대표님 사랑합니다. 유빈스 thank you. 산재이 thank you. 빠빠 빠빠 thank you. 낙타 동생 사랑해. 토요일 날 보자. 고마워. 평생 은혜 잊지 않을게. 너 때문에 살아있는 거야. 나 진짜 부탄가스 피고 싶은데 한두 번 했어.
응.
자식 때문에 살아있는 게 아니야. 유빈스 300조 3개.